고려는 조선과 비슷한 점도 많지만 외교와 전쟁을 대비하는 자세를 보면 조선과 많은 차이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과연 어떤 점이 다를까? 고려는 통일신라가 춘추 전국시대로 접어들며 군웅이 할거하자 이를 모두 통일하고 나라를 세웁니다. 이에 전 백성은 지옥 같은 세상을 끝낸 것에 대한 환호를 고려 왕조에 보내 정통성을 인정해 줌으로써 스스로 천자국을 부르짖으며 천하의 고려를 선포합니다. 조선이 명의 국호를 허락받은 것과 다르게 고려는 옛 고구려의 후예임을 자처하며 건국했고 이에 따라 주변국과의 관계도 조선의 사대와는 격이 달랐습니다. 고려는 처음에 송으로부터 경제적 이익을 얻기 위해 송에 사대합니다. 이는 외교의 형식일 뿐 외왕 내제의 형태로 황제의 복식과 제도는 그대로 유지됩니다. 하지만 훗날 거란에게 강동육주의 영토를 얻는 대가로 고려는 거란에 사대합니다. 하지만 고려 목종이 강조에게 시해되자 이를 빌미로 거란의 성종이 사십만 대군으로 침공했고 수도가 불타면서도 결사항전을 하며 적을 게릴라 전술로 격퇴했으며 십여 년을 전쟁 준비한 끝에 천십구 년 귀주에서 거란의 우피실군 최정예 십만을 전멸시키며 삼십 년 전쟁에 종지부를 찍습니다. 고려는 외교로는 적이 도발할 명분을 늦추고 안으로는 전쟁을 준비하며 스스로 거대 제국에 맞서 싸울 준비를 한 것입니다. 이에 반해 임진왜란과 병자호란을 겪은 조선은 제대로 된 준비 없이 두 번의 대전쟁을 맞아 전 나라가 초토화됩니다. 고려의 인구가 조선보다 적었던 것에 비해 동원된 군사는 훨씬 많은 삼십만에서 사십만의 병력이 동원된 것입니다. 이에 반해 조선은 전쟁에 십만 이상의 병력을 동원하지 못했습니다. 전 국민 총력전을 할 수 있는 고려와 그 능력이 없는 조선의 차이가 그것입니다. 또한 조선은 조선 초에 세종의 사곤육진의 개척 이후에는 거의 대부분 방어전쟁이지만 고려는 여진족과의 전쟁 시 십칠만 대군을 육성한 후 선제공격으로 전쟁을 시작합니다. 선제공격의 장점으로 고려의 영토가 아닌 적의 영토에서 전쟁이 이루어져 고려는 군인 이외의 인명의 살상이나 재산의 손실이 이루어지지 않았고 이는 타격을 입은 여진이 고려의 수십 년 전쟁에 지쳐 형식상 우리에게 머리를 숙이며 종지부를 찍게 됩니다.
이에 반해 조선은 끊임없는 여진의 침략과 왜구의 침략에 근시안적 격퇴만 반복하다 나중에 엄청난 대군이 밀려왔을 때 힘 한번 써보지 못하고 밀리는 상황이 연출됩니다. 고려가 조선과 다른 점 하나는 외교로 나라를 보존하다가 대국의 힘이 다하면 그 나라를 공격한다는 차이점이 있습니다. 공민왕이 원나라의 수명이 다해가자 요동을 공격해 잠시나마 고토를 회복한 점은 명백한 고려의 외교, 군사 전략입니다. 약할 때 굽히고 적이 약해지면 우리가 공격한다는 원칙이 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적들이 준동할 때 적이 원하는 것을 해주는 것을 평화라 착각하지만 로마의 한 장군이 말했듯 평화를 원하면 전쟁을 준비하라는 명언은 고려가 평화란 목적을 위해 전쟁이란 수단도 배제하지 않았기에 동아시아의 강국으로 역사의 이름을 남겼다는 걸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지금 북한과 중국의 도발에 우리의 목소리를 내는 것을 반평화라 떠드는 매국노의 준동을 보며 수백 년 전 고려는 우리에게 평화를 지킬 힘을 가지고 적에게 당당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